이번 Uptober 진짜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지금 이 시장 작년과는 완전히 달라요. 벌써 움직이기 시작한 세력들 그리고 거래량 분명하게 폭발 직전입니다. 제가 장담할게요. 이번 Uptober는 그동안 기다렸던 단타 황금기와 저 김우혁이 직접 포착한 종목들 중심으로 한 번만 제대로 타이밍 맞추면 몇 배 수익 절대 꿈이 아닐 겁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 제 실제 투자 내역과 함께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이번 Uptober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면서, 시바이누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김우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바이누 좀 간략하게 이번 하반기 폭발적인 반등에 대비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자 지금 자리에 앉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현재 시바이누 코인은 최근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 그리고 북한 해커의 암호화폐 해킹 등 수많은 악재를 동반하게 되면서 이렇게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는 비정상적인 조정을 보여준 모습이긴 하지만, 이렇게 직전에 반등 전 강력한 지지를 보여줬던 지지 구간인 0.0148원 구간에서 현재 이탈하지 않는 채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 현재 이 직전의 지지 구간에서 추가적인 이탈을 보여주지 않는다면 앞으로 추가적인 이탈보단 변곡점을 그려주면서 다시금 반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한 지금 보시면 이 5일, 10일, 20일 이평선이 모두 한 곳에 수렴을 하게 되면서 가격이 딱 0.015원 부근에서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바로 에너지를 모아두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폭발하기 직전 눌림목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되겠고요. 여기서 제가 본론을 좀 빠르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달 말 10월 31일까지는 현재 제가 10월에 예상하고 있는 이 예상금액인 0.036원 이상까지 거의 강제적으로 이 고점을 끌어올려줄 것으로 예상된다. 즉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자신있게 좀 강조를 드리는 이유는 지금 거래량이 완전하게 빠진 게 아니라 일정 구간을 유지를 하게 되면서 가격을 방어함과 동시에 세력들의 매집 신호가 명확하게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이고요. 즉 지금 이 시바이누의 단기적인 흐름은 하락이 아니라 세력이 물량을 다시금 담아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 결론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을 앞둔 시점에서 우리 시바이누 금일자 2.6%라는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앞으로 남아있을 이 추가 상승을 위해 지금은 물량을 좀 확보할 구간이라고 좀 강조를 드릴 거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0.036원 이상까지는 강력한 반등에 해당되는 구간이니까 우리 홀더분들은 현재 자리에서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이 최종 목표 금액까지 무조건적으로 홀딩하는 전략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면서 이제 이 흐름 속에서 제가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코인들이 이번 Uptober의 핵심 전력이 될지 제 실제 투자 내역을 통해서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영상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화면이 제 업비트 계좌인데 그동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코인들 전부 실제로 이렇게 제 포트폴리오 안에 담겨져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을 좀 보고 있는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분석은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포지션으로 증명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실계좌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을 좀 보고 있는 거고요. 보통 이런 분석 영상을 지켜보면 항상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나 이런 업비트 수익률 그림판 캡처로 떠서 보여주지 실제로 이렇게 돈이 움직이는 걸 보여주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 계좌를 열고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줄 수 있게 직접 증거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지금 이 계좌에 담긴 종목들 중 일부는 이미 영상에서 언급드린 적도 많은 코인들이고요. 즉 영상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이라면 실제로 같은 자리에 진입하셔서 지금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도 꽤나 많으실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 현재 총 보유 자산은 80억 원대, 수익률은 현재 40%가 넘는 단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단타 수익이 아니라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시장의 큰 방향을 미리 읽고 제가 직접 전략적으로 진입을 한 결과고요. 제가 늘 시그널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세력 자금이 실제로 움직이는 구간을 읽어야 이런 결과가 만들어지는 거고, 지금 제 계좌에 있는 여러 종목들이 단순하게 운으로 들어간 게 아닌 각 코인마다 기술적 구간, 거래량 흐름, 세력 매집 패턴 등 다양하게 분석을 해서 실제 매수 구간에 진입을 한 결과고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지금 화면에 보이시죠? 이렇게 아직 현금 자산이 한 6억 정도 남아있는데, 이건 이번 상승장, 즉 업토버 랠리를 대비를 해서 제가 따로 준비해둔 히든 종목 3개 진입용 자금인데, 현재 종목 자체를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를 할 수는 없지만 이 종목들은 현재 시세 기준으로 최대 500% 이상, 즉 5배, 6배 이상까지도 수익 가능성들이 있는 종목들이고 매수 자리까지 이미 세력 포지션이 잡혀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저도 역시 이 구간을 기다리면서 현금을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많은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질문을 주시는 게, 야, 그렇게 좋은 거면 너 혼자 벌지 우리를 왜 알려주냐? 라고 이렇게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우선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정보들 100% 무료로 그 어떤 가입이나 금전 요구 없이 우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좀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왜 이렇게 히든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냐면, 저는 단순하게 분석 콘텐츠를 넘어서 여러분들과 실제로 함께 수익을 내는 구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고요. 다만 지금 말씀드린 히든 종목 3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앞에서 직접 언급은 못해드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따로 구글폼 링크를 하나 만들어 봤는데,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 한번 확인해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있을 겁니다. 여기를 클릭하셔서 해당 사이트로 넘어오게 되면 이렇게 히든 종목 받기 문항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신 뒤에 하단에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한 다음 간편하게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 이렇게 번호 등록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직접 이번 October 상승 전에 준비한 히든 종목 3개를 전달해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시거나 물려가신 종목 대응 컨설팅까지 제가 확인하는 즉시 직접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영상에서 전해드리는 정보나 분석보다 훨씬 빠르고 한눈에 보기 편한 분석을 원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약 500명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방을 좀 준비를 했는데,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영상보다 빠르고 영상에서 전부 담지 못하는 단타 종목 추천, 실시간 코인 시황, Uptober 관련 속보 기사까지 매일 아침 직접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특히 이번 Uptober 시즌은 하루만 늦어도 타이밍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영상보다는 훨씬 빠르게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타점들, 그리고 실제로 세력이 움직이는 구간들을 실시간으로 좀 알려드리고 있는데, 많은 분들께서 텔레그램 하면 꼭 물어보시는 게 들어가면 유료 아니냐? 가입비나 결제 요구 있지 않냐? 전혀 없습니다. 100% 무료고 그 어떤 가입비나 금전적인 요구도 일절 없습니다. 그냥 정보를 더 빠르게 받고 싶은 분들을 위해 만든 공간이고 우리끼리 자유롭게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이 텔레그램 방 또한 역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을 통해서만 들어올 수가 있는데, 앞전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화번호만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직접 초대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번 Uptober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올 거예요. 저는 이미 포지션을 잡고 있고 여러분들도 저랑 같이 같은 타이밍에 함께 움직이시길 바라겠고요. 이렇게 히든 종목과 텔레그램방 모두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게 줄 수 있는 최소한의 요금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번 Uptober 여러분들의 수익 시즌으로 꼭 만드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김우혁이었습니다.